어, 지난주에 이제 야들러 열두 번째 사이클 마치고 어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따로 deloading 세션 없이 바로 이제 열세 번째 사이클 진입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야들러 열세 번째 사이클 일 주 일 일차 스쿼트, 오버헤드 프레스, 턱걸이하고 운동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일 주차다 보니까 사실 다루는 중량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어, 별 무리 없이 운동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제 본세트 세 번째 마지막 세트 때는 이제 알피 한 팔 정도로 어, 백오십삼으로 이제 AMRAP 세트 진행을 했고, 어, 아마 어, 뭐 알피 십 정도 간다면 열 개 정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어제도 스쿼트를 하기도 했고 뭐 딱히 굳이 무리를 하고 싶진 않아서 그냥 일곱 개까지 하고 마무리 졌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태어나서 처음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훈수와 조언을 들었습니다. 뭐 요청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그 내용에 관련해서 좀, 어, 듣다 보니 틀린 내용이 있고 막 그래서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일단 오늘 운동을 하는데 갑자기 정말 대뜸 그분이 오시더니 골반 틀어짐이 있는 건 알고 있냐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 스쿼트 자세를 보시고. 그래서 뭐 사실 저도 조금 불균형이 있는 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알고는 있다. 근데 정도가 심하지 않고 뭐 그걸로 인해서 딱히 통증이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고 대답을 하니 어, 좀 당황스럽게 그냥 아 그럼 그 불균형은 포기하신 건가요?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딱히 대꾸는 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저도 뭐 애초에 전혀 틀린 말이기도 하고 뭐 다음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약간 속마음으로는 사실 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대꾸를 하지 않았는데, 또 뭐 운동할 때 스쿼트 할 때 이제 역도화를 신고 하냐, 뭐 플랫화는 신고 하지 않냐, 그러면 이제 대퇴사두만 발달되고 둔근이랑 이런 건 발달이 안 돼서 기능적으로 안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 말도 사실 뭐 아마 그 얘기겠죠. 로우 바 스쿼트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어 약간 어딘가 모를 <laughs> 그 짧은 지식인지 아니면 뭐 말을 좀 다 못, 전달을 못 하신 건지 아무튼 좀 그랬습니다. 어 그래서 정-, 오늘 뭐 하고 싶은 얘기는 뭐가 됐든 좀 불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운동을 하다 보면 이제 정말 자주 들리는 패턴 중 하나가 뭐 초심자분들 무료 피티를 받던 아니면 피티 상담을 받는, 받을 때 뭐 불균형이 있다고 약간 호들갑 아닌 호들갑을 떨면서 이건 이제 교정을 해야 된다, 뭐 심각하다라는 레파토리가 있더라고요.
음, 근데 사실 사람의 몸은 다 비대칭입니다. 뭐 예를 들어 얼굴만 하더라도 오른쪽 왼쪽이 다 다르게 생겼고, 그 다음에 당연하게도 뭐 얼굴뿐만 아니라 뭐 팔 길이, 팔의 뼈, 다리의 뼈 길이가 다 다를 수밖에 없, 다릅니다. 그리고 심지어 또 애초에 선천적으로도 사람은 애초에 다르고 후천적으로도 야구 선수만 보더라도 오른쪽 왼쪽 팔 길이 다를 수 있고, 어, 그래서 아무튼 몸의 이러한 비대칭으로 인해 생기는 그러한 자세의 비대칭성은 불균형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오히려 이러한 비대칭성을 무시하고 뭐냐, 대칭적으로 움직이려고 하면은 그 자체가 오히려 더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이고 그로 인해서 더 통증이 발생할 겁니다. 어, 그래서 헬스장에서 듣는 그러한 불균형 얘기는 걸러 들으시길 바라고, 어, 그래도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 정말 불균형 때문에 몸이 불편하다, 그럼 이제 병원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.